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육볶음하고 파김치, 그리고 일반김치, 그리고 부대찌개, 그리고 디저트 수박까지 해서 잘 먹겠습니다. 식사하십시오. 어우, 뜨거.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마, 스마미니님 반가워요. 메뉴 오늘 파김치, 제육볶음, 그리고 일반 김치, 그리고 부대찌개입니다. 예. Hi, how are you? 어. 음. 네, 저희 주방장님 요리 잘하셔서 아주 매번 점심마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 뜨겁다. 아, 스마미니님, 아, good morning입니다. Good morning. 음, 반갑습니다. 아우, 뜨거워. 와. 아, 스팸까지. 아, 맛있습니다. 맛있어서. 음.
네, 여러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If you have time, can you press button thumbs up and subscribe please, guys? 음. 제육볶음하고 파김치 그리고 일반 김치, 부대찌개 음, 먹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Inspection 점수? 잘 모르겠네요. 네. 일단 health inspector가 왔을 때 뭐 별다른 제재가 없는 거 보니까 음, 깔끔하고 어, 규율을 지켜서 잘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죠. 예, 정기적으로. 아, 정기적으로 왔는데 뭐 이렇다한 뭐, 뭐, 뭐 이렇게 뭐 지적사항은 없었으니까. 예.
옆옆 테이블이요? 맛있어요. 옆옆 테이블, 옆옆 테이블에 안 계신데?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노알라님. 아, 식사하고, 식사하셨어요? 그럼 뭐, 뭐 아는 척 좀 하시지 그랬어요. 네. 제 채널 구독자, 시청자분이 저희 가게 오셨다고요? 노알라?
아, 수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와 주셔서 네, 시청도 좀 해주시고 소통도 좀 하시고 어, 범쿠버 응원도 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수관님 반갑습니다. 네, 맛이 좋습니다. 네. 김치는 주방장님께서 썰어주세요. 네. 아니요, 장사하는 건 아니고 그냥 직원일 뿐이에요, 직원은. 네, 일개 직원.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미어캣 귀엽죠. 음. 아니요, 스시바 있습니다, 스시바. 음.
네, 이민 왔습니다. 네, 그럭저럭 살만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음, こんにちは. 일어 잘 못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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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네. 네, 캐나다 수박. 와, 얼마나 잘 익었으면 이렇게 떨어져요. 와. 맞아요. 초밥집입니다. 네, 스위치. 네, 제가 만드는, 제가 만드는 것들. 음, 여기 위에 나와 있죠. 다 제가 만드는 것들이에요.
촛물은 뭐 없어요. 네. 소금, 설탕, 식초, 네, 이렇게 들어가니까 유튜브로 보는 게, 네. 네, 저희 가게가 밴쿠버에서 뭐 캐나다에서 일 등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네. 뭐 그 지점 수나 그 매출량이나, 음, 그리고 음식 자체가 어, 굉장히 fancy하죠. 예. 네, 여기 지금 캐나다입니다. 밴쿠버. 음, 수박 달다. 음. 음. 아우, 진짜 설탕 수박. 아, 고베 계시는구나. 음. 저 고베 갔다 왔었어요. 고베 타워. 음. 예전에 오사카 놀러 갔다가, 아, 고베까지. 음. 에이, 멋지긴요. 그냥 놀러 간 거죠. 고베 날씨는 어때요? 지금 예, 고베 날씨는 더울 것 같은데 밴쿠버 날씨 지금 더워요. 예. 와, 달다 달어. 그러니까요. 뭐 지하철, 뭐 지하철 타고 금방 가더라고요. 오사카에서 고베는. 그래서 오사카 여행 갔을 때, 아, 고베까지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아, 진짜 힘드시겠어요. 예. 손을 밥 먹기 전에 손을 씻긴 했는데, 네, 막 밥 먹고 해가지고 손으로 먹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냥 먹던 젓가락으로 그냥 먹었습니다. 어차피 뭐 제가 젓가락 먹은 거니까 뭐 상관없잖아요. 남이 먹던 젓가락으로 먹은 거 아니니까. 음. 아, 여러 가, 여러 가, 여러 가지님 반갑습니다. 처음 뵐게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
원래 제가 여기는 빛 때문에 막 반사가 돼가지고 그 막 제 얼굴이 잘 안 나와서 이 자리를 잘 안 앉았었거든요. 예. 아, 여기 캐나다입니다. 예. 초밥이 만들기는 쉽죠. 예, 초밥은. 음, 오히려. 그러니까 생선을 어떻게 썰고 어떻게 뭐 프레젠테이션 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롤을 싸는데 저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롤을 싸잖아요. 근데 이제 롤이 이쁘게 나와야 되고 퀄리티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일단은 김이 찢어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김밥이. 음, 옆구리가 터지지 않는다고 하죠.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게 기술력이고, 그거를 빠른 시일 안에 손님들에게 정확하게 어, 내보낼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요리사 셰프라고 칭할 수 있는 거겠죠. 예. 그런 일들을 이제 제가 하고 있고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그런 것들이 다 기술력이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연마하고 갈고 닦고 하다 보면 이제 전문가가 되는 거고. 음. 아, 대단한 것까지는 아니고, 어, 그냥 먹고 살려고 하는 거죠. 예, 먹고 살려고. 아, 배우고 도둑질이라고. 뭐 캐나다 올, 처음 왔을 때도 뭐 기술 이런 게 없잖아요. 뭐 영어도 잘 안 되고. 근데 이제 이제 스시집에서 이제 영주권을 따기가 그때 당시에는 그나마 조금 그 절차상으로 조금 살짝 수월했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 이제 요리사로는 영주권을 딸 수가 없다고 이제 봐도 과언은 아닌데, 아, 그때 열심히 하고 영어 공부, 영어 시험도 보고 해서 아, 지금은 영주권자로 어, 밴쿠버에서 아, 스시 셰프로 어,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는 인기 없어요. 여기 스시맨들, 이게 요리하는 사람들, 이제 여기에 계신 한국 분들, 그리고 여기 특히 로컬 이제 뭐 Canadian이나 뭐 어, Caucasian 이런 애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셰프들을. 왜냐면 남들 놀 때 일해야 되고 남들 일할 때 놀아야 되고 그러니까, 아, 그런 게 또 그 늦게 퇴근하고 아, 막 그러다 보니까 음, 별로 이제 뭐 결혼 상대로는 이렇게 선망하지는 않더라고요. 예.
근데 이민자라고 다 성실하고 막 뭐 빠릿빠릿하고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예. 음, 그건 사람 depends on 사람마다 다른 거고 개개인마다 다른 거니까 뭐 삶의 질은 훨씬, 솔직히 말하면 밴쿠버 캐나다가 훨씬 낫죠, 한국보단. 어, 딱 말씀드리자면 한국은 굉장히 각박하다고 보면 어, 굉장히 모든 게 빠르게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여기 캐나다는 조금 이제 slow합니다. 예. 음, 좀 slow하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누구라고 말씀 못 드려도 현직 대통령께서 아, 그런 어, 법안을 조금 이제 음, 뭐, 뭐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한국에 관심이 없, 없다 보니까 음, 저는 이제 캐나다인이다 보니까 이제 캐나다 어, 총리 뭐 여기 총리라고 하거든요. 캐나다 총리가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일본이 좋죠. 지금 고베에 살고 계신다고 하니까. 음. 한국 환시 없어요? 그게 뭐예요? 한국 환시 없어요가 뭔 말이에요? 음. 어, 제가 일하는 가게에서 다 만들어지는 음식들입니다. 예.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밴쿠버에서. 음. 아, 관심 없다고? 네, 여러분 오늘 아, 점심으로 부대찌개랑 김치제육 그리고 파김치 그리고 맛있는 후식 수박까지 해서 어우, 캐나다 수박 진짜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 그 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 범쿠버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채널 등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 약속드리면서 범쿠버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See you later. Bye bye guys..